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국 각지 산과 들의 습지에서 자라는 앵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앵초는 쌍떡잎 식물 앵초과 앵초 속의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 꽃말은 젊은 시절, 고뇌, 행복의 열쇠, 가련, 청춘, 젊은이 등이 있습니다. 꽃은 4, 5월에 붉은 빛이 도는 자주색 또는 진한 분홍빛으로 피고요. 잎과 꽃줄기는 밑동에서 모여 나옵니다. 꽃줄기 끝에 여러 개의 꽃들이 5개에서 20개 정도 옆으로 달려 피고요. 꽃줄기의 높이는 15 내지 40cm입니다. 잎은 길이가 4 내지 10cm고요. 폭은 3 내지 6cm의 타원형입니다. 잎 표면에는 주름이 있고 가는 털이 수북하게 덮여 있습니다. 뿌리는 땅속에서 옆으로 뻗고요. 꽃이 아름다워서 관상용으로 많이 기릅니다. 원예적으로 개량된 외래종은 속명을 그대로 사용해서 프리뮬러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색상과 품종들이 있어서 화단을 장식하는 소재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생하는 토종 앵초는 전국의 산지 숲속에 군락으로 자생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 개량 품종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추위에 강해서 노지 적응이 잘 되고요. 번식이 쉽습니다. 요즘은 꽃을 파는 곳이면 어디에서도 판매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꽃과 색이 화려한 개량 앵초보다는 소박하고 연약해 보이는 토종 앵초가 더 좋더라고요. 뿌리에 5 내지 10%의 사폰이 들어있어서 유럽에서는 뿌리를 감기, 기관지염, 백일해 등의 거담제로 사용하여 왔고요. 신경통, 류머티즘, 요산성 관절염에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물론 어린 수는 식용 가능하고요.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앵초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꽃 모양이 마치 앵두꽃과 닮아서라고 하는데요. 하트 모양의 꽃잎이 5장이고요. 활짝 핀 앵초꽃은 언제 보아도 질리지 않는 은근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느다란 꽃대 끝에 달린 잔잔한 꽃을 보고 있노라면 연약해서 보듬어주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생육 특성은 배수가 잘 되고 비옥한 토양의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번식은 8월에 받은 종자를 바로 화분이나 화단에 뿌리거나 잎이 지상부에서 없어지는 가을에 포기 나누기를 합니다. 관리는 화분에서 키울 경우 이른 봄 싹이 올라오면 2, 3일에 한번 물을 주고요. 여름에 햇볕이 강한 곳에 두면 잎이 타기 때문에 반 그늘에 둬야 됩니다. 화분에 겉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고요. 흙의 습기를 유지시켜줍니다. 앵초는 정원이나 화분에 키우기 좋은 야생화로 사랑을 받는 꽃인데요. 여러분도 가까이 두고 소박한 아름다움과 소소한 행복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